안녕하세요. 오늘의 말씀은 요나서 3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을 하다 보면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거나 마지못해서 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요나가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처음 주셨던 명령을 다시 주십니다. 이제서야 요나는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죠. 다만 3일길의 그 큰 성읍을 단 하루 만에, 그것도 아주 짧은 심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놀랍게도 백성에서 왕까지 베옷을 입고 금식을 하고 악을 버리는 뜻밖의 일이 일어납니다. 이들이 악에서 돌이킨 것을 보고 하나님도 재앙을 내리시려는 계획을 없던 일로 하십니다. 요나가 억지로 마지못해서 한 일입니다. 어쩌면 안 되기를 바라며 한 일이기도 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뜻밖의 그 일이 되도록 만드셨습니다. 세상에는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며 살 수는 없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내게 하기 싫은 일을 시키실 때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순종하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시는 뜻밖의 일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일은 나에게 맡겨진 일이고 내가 해야만 하는 일입니다.